안녕하세요, 눅눅입니다. 자, 정말 놀랍게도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발매됐던 흑염의 지배자, 저도 한 박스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발매가 됐는지, 최근에는 계속 일본이랑 두 달 차이로 이렇게 발매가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 달로 줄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한 달 텀으로 혹은 이제 동시 발매 이런 걸 좀 기대해봐도 될까 하는 약간 희망이 생겼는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좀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염의 지배자 박스 가져왔고요. 스칼렛 앤 바이올렛 써있고 포켓몬 카드 게임, 중앙에는 악테라스타를 한 리자몽이 그려져 있습니다. 흑염의 지배자 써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한 팩에 5장, 한 박스에 30팩이 들어있습니다 라고 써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팔데아 우파, 그 다음 찌리베리, 암멍이 이렇게 보이고요. 반대쪽에는 짓구리, 동챙이, 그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이죠. 대도각참이라는 포켓몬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이렇게 어린이 제품 안전 특별법에 의한 표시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단에 여기 스티커 있고요. 하단에도 1호일 때부터 봤던 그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한번 바로 까볼게요. 짠! 이렇게 열어보면 30팩 들어있겠죠? 30팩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첫 번째 팩입니다. 자, 부르롱, 저리릴, 프리지오, 파비코리, 오! 처음부터 피존투 EX. 자, 두 번째 팩, 토게틱, 암멍이, 맛보돈, 칼라마네로, 오! 리자몽 EX! 오! <laughs> 잠깐만, 악타입이네요. 확실히 악테라스탈이니까, 와, 왜 이렇게 초반부터 이렇게 나오지? 네, 악테라스탈 리자몽 EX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팩입니다. 구구, 델빌, 달마콰, 리벤지 펀치. 오! 뭐야, 이거 한 팩마다 이렇게, 잠깐만, 킬라플로로 EX SR 나왔어요. 와, 뭐지? 왜 첫 세 팩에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쨌든 칼라킬로로 EX 나왔고요. 잠깐만, SR이 저게 나왔다는 건 그러면 뭐 다른 <laughs> SAR이나 뭐 UR은 없다는 얘기겠네요. 자, 네 번째 팩, 캡사이, 일레즌, 파르빗, 루가루암, 꼬이밍고. 아, 이제야 좀 정상적인 <laughs> 팩이 나오네요. 자, 다섯 번째 팩입니다. 토게피, 일레즌, 이브이, 헬가, 스코빌런. 자, 여섯 번째예요. 맨돌핀, 꼬지지, 오케이징, 솔록, 입치트. 일곱 번째입니다. 부르롱, 데기라스, 캡사이, 페트롤캡, 오! 에버라스 AR. 와, 귀엽다. 바위를 먹고 있는 느낌이네요. 바위를 모으고 있는 건가? 자, 여덟 번째 팩입니다. 단단지, B, 절각참, 캔카, 두비꿀. 자, 아홉 번째 팩이에요. 달마화, 파르빗, <laughs> 파르빗 귀엽네. 토게틱, 저리더프, 점토돌이. 자, 이제 3분의 1 왔습니다. 10번째 팩. 오뚜꾼, 식스테일, 직구리, 루나톤, 라임. 자, 11번째 팩. 맨돌핀, 파비코, 코코파스, 나인테일, 돌핀맨. 자, 12번째입니다. 암멍이, 맛보돈, 나몽령, 파비코리, 블래키. 자, 13번째. 빛나두, 뚜벅초, 팔대아우파, 리벤지펀치, 다크라이. 자, 14번째. 프리지오, 지그재구리, 토게틱, 팔데아토, 에브이. 자, 이제 절반입니다. 15번째. 에버라스, 지그재구리, 프리지오, 대도각참, 오! 맛보돈! <laughs> 뭔가 먹고 잠든 느낌이네요. 맛보돈 AR 나왔습니다. 자, 16번째입니다. 새꼴버리, 부르롱, 저리릴, 퍼퓨돈, 데로트. 자, 17번째 팩. 꼬지지, 절각참, 단단지, 저리더프, 엔테이. 18번째, 구구, 델빌, 달마화, 샤크니아, 격려의 편지. 자, 19번째, 데코파스, 엔티골, 코고미, 메더, 볼트로스. 20번째입니다. 지그재구리, 토게틱, 암멍이, 오르티가, 피존투 EX? 또 나왔어? <laughs> 뭐야, 이런 경우도 있네요. 네, 피존투 EX. 자, 21번째, 달마화, 파르빗, 토게틱, 묘두기, 부르르룸 EX 나왔습니다. 자, 22번째, 오케이징, 캡사이, 일레즌, 저리더프, 오! 마기락스! 마기라스 EX. 얘는 전기 테라스탈이네요. 와, 전기 타입 테라스탈, 전기 타입 마기라스, 그리고 악타입 리자몽 둘 다 뽑아버렸네요. 광고에서 나왔던 두 마리죠. 네, 뽑았습니다. 자, 23번째. 자, 망망이, 초롱순, 저리어, 오르티가, 그리고 리자드. 자, 24번째입니다. 초롱순, 샤프니아, 오뚜꾼, 묘두기, 태사. 25번째, 에버라스, 냄새꼬, 동챙이, 칼라마네로, 파비코리. 26번째입니다. 저리릴, 망망이, 구구, 포켓몬 리그 본부, 그리고 오, 핫삼 AR. 와, 잠깐만, 핫삼 너무 멋있다. 와, 핫삼 너무 멋있는데요? 핫삼 AR. 자, 27번째, 빛나두, 샤프니아, EV, 꼬이밍고, 불비달마. 28번째입니다. 맛보돈, 두까비, 파이리, 두비꿀, 토게키스. 자, 이제 29번째 코코파스, 자망칼, 엔티골, 입치트, 아르코. 자, 이제 마지막 팩인데요. 제 경험상 마지막 팩은 좀 좋은 게 잘 안 나왔거든요. 마지막 팩 까보겠습니다. 저리어, 스라크, 자망칼, LV, 스코빌런. 자, 이렇게 해서 흑염의 지배자 한 박스 한번 개봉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를 뽑고 싶은지, 아니면 어떤 카드를 뽑으셨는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리자몽 EX가 이제 여기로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거는 좀 아쉽네요. 네, 그래도 리자몽 EX 뽑았다는 것만으로도, 또 마기라스 EX를 뽑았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그럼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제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